오늘은 마가복음 10장 17절 22절의 말씀으로 재물이 많은 사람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길에서 나가셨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달려와서 예수께 묻습니다. 그는 예수에 대해 선한 선생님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관심사는 영생이었습니다. 그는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질문합니다. 그에 대해 예수께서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완전한 사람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것에 대해 십계명으로 답하십니다. 이것은 사람에 대한 계명입니다. 영생은 사람에 대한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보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영생을 얻으려고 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합니다. 또 그가 이루신 구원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왔던 자들은 영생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의 생애를 온전히 헌신했던 것입니다. 노아는 제2의 조상으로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구원을 보장받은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불세례와 불말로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나라를 사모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끝까지 충성함으로 구원에 들어간 것입니다. 신약에 나오는 바울 사도는 셋째 하늘에 올라갔지만 자신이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고 말한 것입니다. 계명을 지킴으로 영생을 얻는 것은 이 땅을 사는 우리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영생을 얻기 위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얻음을 믿어야 합니다. 세상의 것이 영생을 주지 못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를 믿기에 그 이름을 의지하여 나가야 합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해야 합니다. 그것이 율법이 아니라 예수를 사랑함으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영생에 들어가기 위해 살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